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에 못다한 모션그래픽 프리랜서 디자이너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간단히 프리랜서와 개인 사업자의 차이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일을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평범한 보통의 디자이너의 경험담 정도로 듣고 넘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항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백수와 프리랜서와 개인 사업자는 크게 보면 같고 백수 3명이 모여서 이상한 짓을 하면 그것은 바로 스타트업이다. 그런데 프리랜서와 개인 사업자의 차이점은 저희 관점으론 일을 주는 클라이언트가 돈을 지불하는 방식에 따라 정해진다 생각합니다. 저도 자세한 건 모르지만 하나의 예로 프리랜서인 제가 A라는 회사의 의뢰를 받고 영상을 제작하게 됐다면 추후 돈을 지불받는 방식으로 첫째 원천징수와 둘째 세금계산서 발행이 있습니다. 원천징수의 경우 A라는 회사가 저에게 돈을 줄 때 그 견적에 3.3의 세금을 제하고 주는 방식이고요. 세금계산서 발행은 A라는 회사가 돈을 줄 때 그 견적에 부가세를 더해서 저에게 돈을 주면 제가 A라는 회사한테 돈을 받았다는 영수증을 발행해주고 제가 따로 세금을 신고해야 하는 방식입니다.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저도 뭔 소리인지 정확히 모르니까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세금계산서 발행을 요구하는 업체가 있다면 그 일을 받는 입장에서 사업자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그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때문에 제가 여태까지 백수랜서로 일할 수 있던 이유는 저에게 일을 주는 곳들은 딱히 세금계산서 대신 그냥 원천으로 처리를 해줬기 때문에 사업자를 낼 필요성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주 가끔씩 3.3%를 제하고 주지 않거나 그 외주 신고를 누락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때는 프리랜서인 제 입장에서 현금 거래와 진배없기 때문에 매우 고마운 상황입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내용인 어떻게 프리랜서로 일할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한 내용을 다루겠습니다. 회사에 소속된 디자이너의 경우 본인 실력이 가장 중요한데요. 프리랜서나 개인 사업자의 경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영업력입니다. 시중에 돌아다니는 영상들을 보면 간혹 정말 별로다 또는 나도 충분히 할 수 있겠다 뭐 그러한 영상들을 접하곤 합니다. 그런 것들을 봐도 실력이 엄청 뛰어나지도 않는데 일을 받아서 하는 업체나 프리랜서가 있는 반면 할리우드급 CG를 표현할 수 있는 디자이너가 있다 하더라도 본인에게 들어오는 일이 없으면 아무런 보상이 나오질 않습니다. 제 관점으로는 프리랜서로 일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의 경우 관련 분야의 커뮤니티를 보면 보통 프로젝트 수주 게시판이 있는데 이곳은 업체들이 외주 일을 올리면 프리랜서나 개인 타업체들이 지원하여 일의 수주가 이뤄지는 곳입니다. 또한 자신을 PR하는 게시판도 있어서 개인 사이트와 같이 자신을 홍보하기도 합니다. 그 외로 공모전이나 라우드 소싱 같은 외주 콘테스트 같은 곳을 통해서 수익을 내는 방법도 있고요.
제가 3, 4년 차 때쯤에 한두 번 그 커뮤니티 사이트나 라우드 소싱을 통해 수익을 내본 적이 있긴 한데, 이러한 방법들은 개인 성향상 부끄럽다고 해야 하는지 또 귀찮은 점이 커서 그 이후로 해본 적은 없고, 또한 단발적인 수익은 가능할지라도 장기로 이어질지 의문이 드는 방식들입니다. 두 번째, 인맥과 지인을 통한 루트. 이것도 다시 두 가지의 경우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먼저 인싸 성향의 사람들은 친인척이나 친구 또는 대학 교수나 선후배를 통해 일을 하는 경우도 봤습니다. 하지만 저는 매우 아싸 성향의 사람이라 이런 루트와는 전혀 일절 상관이 없었고요. 저를 포함해서 보통의 프리랜서나 개인 사업자를 하시는 사람들의 가장 흔한 케이스는 아마도 본인들이 다녔던 회사를 통한 루트라 생각합니다. 예로 제가 A라는 회사를 다니다 B라는 회사로 이직을 했다고 가정을 했을 시 제가 A라는 회사에서 일을 잘해왔다고 인정을 받았다면 A라는 회사가 외주 인력이 필요할 경우 연락이 오곤 했습니다. 저의 경우 능글맞은 성격은 못돼서 퇴사할 때 일을 달라고 말할 수 있던 타입은 아니지만 운이 좋게도 제가 다녔던 모든 회사에서는 최소 외주 일을 한두 번 이상씩은 받아왔는데요. 왜 회사들은 퇴사한 사람들에게 일을 줄까, 그 점에 대한 궁금증을 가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연차가 쌓여보니까 드는 생각은 본인 회사에서 퇴사한 사람을 당시엔 좋게 볼 일이 없다고 저 또한 생각을 하지만 회사가 일이 몰려서 들어왔는데 손이 모자른 상황에 처한다면 회사는 앞서 말한 커뮤니티를 통한 검증되지 않는 사람과 일을 하기보다는 그래도 1년 이상 지켜보고 그 사람이 일적으로 신뢰가 갔던 사람이라 판단이 된다면 그 사람에게 일을 주는 게 여러모로 편하며 신뢰 역시 가기 때문입니다. 위의 경우는 저를 포함해서라도 제가 봐온 프리랜서나 개인 사업자의 상당수가 이에 속했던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렇게 에이전시를 통한 일들은 전업 프리랜서로 생활이 가능한가에 대한 의구심은 또 들 수 있습니다. 전 직장으로부터 받는 일들은 단발성과 그 적은 금액이기 때문에 직장 생활을 하면서 외주를 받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경우긴 하지만 그 외주라는 게 항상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만큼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회사 소속으로 외주 일을 받다가는 결국 여러 변수들로 어느 쪽이든 피해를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전 프리랜서 장단점 편에서 말했듯이 저는 회사 연봉의 수익보다 프리랜서의 수익이 높지 않다면 할 이유가 없다는 생각인데요. 과거의 열정이 넘쳤던 시기와는 달리 점점 나이를 먹으면서 당장 지불해야 하는 월세 그리고 세금 등을 늘 고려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프리랜서로 전업을 할 수 있던 계기는 과거 A라는 업체의 팀장일 때 당시 B라는 대행사와 일을 2년 정도 해왔는데요. 제가 퇴사를 할 때쯤 저에게 일을 따로 의뢰하고 싶다고 전화가 왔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저는 고맙지만 그건 아닌 것 같다고 하고 거절을 했는데 몇 달 후 바르셀로나 해변에서 멍 때리고 있을 때 해외 전화로 다시 전화가 와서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운이 좋게도 시기라는 게 있는지 과거 일했던 회사에 지인이 연락이 와서 업체를 소개시켜주고 또 소개가 소개로 이어지면서 자연스럽게 프리랜서로 전업을 할 수 있던 케이스인데요. 마지막 회사를 다닐 때 제가 프리랜서로 전업을 한다면 대충 회사 연봉과 엇비슷하게 수익이 날 거라는 계산이 들었고, 또한 가벼운 마음으로 프리랜서로 일을 하다 두 달 일이 없으면 다시 취업하자 그런 계획하에 전업을 시작했는데 벌써 이렇게 꽤 오랫동안 지내오게 되었습니다. 정리해서 말하자면 저처럼 적극적이지 못하는 보통의 사람이 프리랜서로 일할 수 있는 가장 흔한 방법으로는 본인들이 다녔던 회사에서 우선 실력으로 인정을 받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지내오다가 보니 혼자서는 할 수 있는 게 한정되어 있고 어느 정도 본인 실력이 있어야 하긴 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인맥으로 뜻하지 않았던 인연들이 우연한 계기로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가장 쓸모없는 가정이긴 하지만 제가 만약 성격이 능글맞고 친화적이었다면 진작 망했을지언정 아마 어느 정도 에이전시를 운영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끝으로 프리랜서 생활을 해오면서 몇 가지 느꼈던 점을 말하고 끝내겠습니다. 먼저 프리랜서로 갓 시작할 때쯤 난해했던 점 중 하나가 견적이었는데 사실 이건 답이 없습니다. 국가에서 공인된 가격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리드미컬에 있는 간단한 프리랜서 임금표가 있긴 하지만 실제 적용하기엔 현실적으로 문제가 많습니다. 차라리 일을 주는 업체 쪽에서 200이다 300이다 할래 말래 하는 게 저 같은 경우엔 편한데 보통은 먼저 견적을 물어보는 편이죠. 지금이야 여지껏 해온 일들로 견적의 평균치를 낼 순 있지만 처음 일을 받고 견적을 의뢰받았을 땐 정말 난해했습니다. 이 답이 없는 문제에 대해서 저의 허접한 경험으로 해줄 수 있는 말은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인데요. 본인이 어떤 일을 받았을 때 첫 금액을 제시한 기준이 아마도 앞으로 오랫동안 본인 프리랜서 생활하는 데 있어 작업물의 평균 가격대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어떤 일을 누군가는 100만원, 누군가는 1000만원에도 할 수 있지만 확실한 건 일 주는 회사들 입장에서는 대체로 최대한 싸게 의뢰를 맡기려 한다는 점이죠. 그리고 프리랜서에게는 큰 의미는 없지만 견적서의 양식 또한 미리 준비해두는 게 좋습니다. 저의 경우엔 네이버의 무료 양식을 다운받아서 대충 수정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당연한 거지만 작업물을 볼 수 있는 개인 사이트도 준비해 두시는 게 좋고요. 명함 역시 제작해두면 좋습니다. 미팅 시 상대방이 명함을 주는데 제가 없어서 안 주면 뻘쭘하기 때문이고요. 또 알던 업체가 아니라면 계약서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돈에 예민하신 분들은 차후 돈 관련해서 문제가 생길 시 가장 명확한 증거가 되기 때문인데요. 저도 말은 이렇게 하지만 저는 여지껏 계약서를 딱 한 번 써봤습니다. 그리고 인맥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앞서 말했던 경우뿐 아니라 반대인 경우, 즉 그 일을 처리해야 하는 경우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신기하게도 일이 없을 땐 하나도 없다가 들어올 땐 엄청 몰려서 들어오는 경우가 꽤 많은데요. 그럴 경우 들어온 순서대로 그 일을 진행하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자신들의 주 클라이언트의 일은 거절하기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이럴 경우 저 또한 다시 외주를 고용해서 일을 처리하곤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각자의 기준으로 일적으로 신뢰할 만한 이에게 일을 줘야 한다는 점입니다. 저의 경우는 그냥 지인도 없는데 디자인 쪽 지인은 정말 없죠. 그나마 있는 유일한 한 명이 그 일적으로 신뢰가 가서 그 친구에게 프리랜서로 일하면서 외주를 간혹 주곤 했습니다. 제가 마지막 회사를 다녔을 때 어떤 경력직 디자이너가 있었는데 연차에 비해 실력이 떨어졌던 디자이너였습니다. 한 번은 둘이서 술을 먹다 자기는 프리랜서로 7천 정도 벌었었는데 돈을 포기하고 회사에 입사를 했다 막 그렇게 말을 저에게 했습니다. 제가 그 말을 듣고는 그냥 망해서 들어온 거 아니냐, 상식적으로 7천을 버는데 그 수익의 반을 깎고 이 회사에 들어오는 게 말이냐 방구냐 했던 적이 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그는 회사에서 잘리긴 했지만 그 사람이 7천을 벌었는지 거짓말인지는 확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다만 위에서 말했던 것처럼 저는 현실적으로는 프리랜서는 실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인맥이라 생각하는 편이고요. 사회성이 없는 저는 운이 좋아 아직 연명을 해왔는데 올해는 코로나를 만나서 적자 인생으로 고민이 많습니다. 이렇게 프리랜서에 대한 제가 다룰 만한 내용은 1, 2부를 통해 얼추 다 말한 것 같은데 도움이 될런지는 모르겠습니다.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는 답을 달도록 하겠습니다.